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우더를 이용한 라떼 종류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요즘은 파우더가 많이 나와서 액체보다는 파우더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액체들을 많이 쓰는데 이건 이제 초코라떼, 바닐라 라떼, 이런 거는 이제 곡물 라떼, 자색 고구마 이런 식으로 이제 파우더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간편하게 파우더를 이용한 그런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파우더가 이렇게 쉬운 이유가 이제 만들기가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초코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코라떼. 자, 초코라떼를 이 스팀 피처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맛도 좋고 또 파우더를 이용한 거기 때문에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파우더만 구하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초코라떼고요. 이게 이제 초코라떼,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바닐라 라떼, 이제 곡물 라떼 만들 수 있고요. 자색 고구마, 각종 파우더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쉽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레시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